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내 몸이 이렇게 바뀐 거냐고! 눈 위치도 다르잖아! 내 포켓몬 파티에 왜 치코리타가 있지? 어라? 치코리타가 검정색이었나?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아니 무슨 치코리타 랜드냐고! 안 되겠어. 어서 빨리 미션을 읽어봐야겠어. 미션 지령서 삼십팔 권, 포미생 신치비 미션 하루 종일 검은색 포켓몬만 쓰기. 이로치 변경권 세 장을 지급해드리는 대신 포획한 포켓몬들에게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검은색 이로치 포켓몬 풀파티를 만들면 미션 성공! 보상은 이로치 블랙 사이 스킨! 아하, 오늘은 검은색 포켓몬 특집이었구나. 어, 그러면 치코리타 여섯 마리 있으니까 미션 성공 아닌가? 아, 이건 이로치가 아니구나. 그렇다는 말은 오늘은 염료를 사용해도 인정이 되지 않는 거네? 이거 오늘 미션 좀 힘들겠는걸? 자, 치코리타님들 들어가세요. 아, 사골린자 이로치였는데 괜히 검은색으로 바꿨네. 나이스 흑자몽. 근데 레벨이 오십팔밖에 안 돼? 검은색에다가 이로치 포켓몬이어야 되는 조건 때문에 상당히 까다롭네요. 어? 보상으로 받았던 모래털 가죽 이거 이로치잖아. 자, 확인 들어갑니다. 아, 이 정도면은 검은색 포켓몬 맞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네더월드에서 잡았던 이로치 위우이. 하지만 이 녀석도 레벨이 너무 낮아. 좋아, 모래털 가죽, 오늘은 너가 에이스다! 혹시 몰라서 행복의 알을 준비해왔는데 이거 아주 잘 됐군. 이오이도 먹고. 오늘 제가 포획할 포켓몬은 이로치 메가가디안, 이로치 개굴닌자, 이로치 레쿠자입니다. 가디안은 버치포레스트로 가면은 쉽게 얻을 수 있고요. 문제는 개굴닌자죠. 개굴닌자는 낚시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오늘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면은 하루 종일 낚시만 할지도? 으아, 상상만 해도 싫어. 그리고 대망의 이로치 레쿠자는 드래곤 체육관에 승리하면은 보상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가디안을 잡으러 버치포레스트로 출발! 우와, 여기는 올 때마다 아주 경치가 좋단 말이야. 오? 저 검은색 치마는? 이로치 메가 가디안! 이봐 가디안, 너가 수컷이라면 내가 쓰러뜨려주마! 으악! 역시 수컷 가디안이야. 근데 왜 치마를 입은 거냐고! 다이맥스! 다이썬더! 빠세이! 좋아 좋아, 폭풍성장. 나이스! 가디안 나이트 필요한데 잘 됐죠? 아, 여기서 이브이도 나오는구나. 한 마리만 포획해두자.
Nope.
와! 이걸 거절해? 나이스! 이브이 포획 성공! 그러고 보니 울트라 스페이스에서 잡았던 검은색 이브이가 있는데, 아, 이거 이로치 아니라서 못 쓰잖아. 근데 생긴 것만 멋있고 성능은 그냥 이브이라서 솔직히 쓸 일 없쥬? 나와라 버섯모! 아, 이 녀석 오늘도 염색시켜서 사용해야 되는데. 잠깐만, 오징어? 오징어 잡으면은 먹물 주지 않나? 카!
염료로 바꿔주고 블랙 버섯모로 변신 완료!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가디안 잡았었더라고요. 심지어 레벨도 백인데 문제는 수컷이라는 거. 안돼 안돼! 오늘은 기필코 암컷 가디안을 잡고야 말겠어! 이봐 가디안, 너가 수컷이니까 암컷을 좀 찾아봐. 이쪽으로 가면 나오나? 오! 야생의 가디안 발견! 나이스 암컷! 우와! 겁나 세다! 잠들어버려! 바로 깬다고? 어쩔 수 없지. 하이퍼볼! 예! 한 번에 포획 성공! 자, 그러면은 가디안 나이트 주고 이 이로치 변경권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메가 가디안! 이야, 그렇지, 이거거든. 자, 그럼 다음 포켓몬 이로치 개굴닌자를 잡으러 바로 늪지대로 이동해보시죠. 왠지 이런 곳에 있을 것 같은데. 좋아, 바로 시작해보자. 아이, 미꾸리 갓! 미꾸라지 말고 개구리 나오라고. 어? 빈티나다. 이거 진짜 못생긴 포켓몬인데 진화시키면은 밀로틱이 되죠? 이거는 못 참지. 나이스! 이쪽에서 좋은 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낚시를 해보자. 야, 까비! 개구리인데 수륙챙이야. 좋아, 너도 잡아주마. 지난번에 개굴반장이 잡혔을 때 느낌표 두 개부터 나왔거든요. 어? 갑자기 비가 내리네? 개구리들은 비오는 날씨를 좋아하지. 아니, 또 한다 이노? 그래, 지난번처럼 제물을 바치는 거야. 개굴닌자의 제물이 되어라! 빠세이! 좋아, 바로 도전! 제발 느낌표 두 개 이상! 오! 나이스! 개굴닌자! 와, 무려 레벨이 칠십일이나 되네? 물속에 있으니까 다이브볼! 한 번에 포획 성공! 아쉽지만 유대변화 특성은 아니네요. 마침 특성 패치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변환자재를 사용해보자. 변환자재 특성은 사용한 기술의 타입으로 포켓몬의 타입이 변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아주 유리한 특성이죠. 좋아, 그러면은 드래곤 체육관을 찾을 겸 타이가 숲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바로 드래곤 체육관이거든요. 여기에도 조무래기 트레이너가 많으니까 지난번 고스트 체육관 때처럼 이곳에서 수련을 하면서 올라가죠. 자, 입구에서부터 배틀에 걸렸는데요. 두 번째 녀석한테는 절대 질 수 없다! 빠세이! 아니, 저건 보만다? 방전! 아, 힘이 부족해. 하지만 마비에 걸렸죠? 따세이! 마비에 걸리면 스피드가 느려지지롱. 킹드라까지만 데려가보자. 아! 데려가지는 건 나였다. 버섯모를 빼고 사신다크라이를 데려왔습니다. 하하하, 잠들면 아무것도 못하쥬. 나쁜 음모 한번 써주고 지금이야! 타오르는 분노! 아! 악타입 포켓몬으로 교체했다. 아니, 이러면 나 싸울 포켓몬이 없잖아. 아니, 내가 이 녀석을 왜 까먹고 있었지? 이 녀석도 삼삼드레를 써. 나이스! 다음은 어레곤. 깍! 그렇다면 나와주셔야겠죠? 갑시다. 다이드라곤! 빠세이! 아니, 이렇게 조그만 사과가 드래곤이라고? 너는 그냥 다이아이스 맞고 사라져라!
와! <laughs> 아니 잠깐만, 애플용이 어떻게 블랙큐렘으로 한방 컷내냐? 으악! 영린 너무 세! 에이, 나 안해! 일단 오늘은 체육관 관장이 중요하니까. 드래곤 체육관의 관장이 경찰이었다니! 포켓몬 세계에서 온갖 범죄를 저질러서 약간 찔리는구만. 하지만 난 무섭지 않다! 가자 가디안 메가 진화! 와우, 너무 이쁘고. 뭐야, 어? 드닐레이브를 교체했는데 바로 one kill 났네? 한 번 더 문포스! 유턴으로 도망을 가? 또 아세이! 아니 저거 완전 바보 삼삼들이 아니야? 자기가 희생당하기 싫어서 교체하는 건가? 또 유턴? 오, 블랙레쿠자다! 한방컷! 야 삼삼들에, 너 자꾸 친구들 등 떠밀지 말라고! 드디어 공격하네. 하지만 안 되쥬? 다음은 파비코리 최면술. 메가진화에 성공했지만 최면술에 걸렸쥬. 그리고 나의 개골린자를 이로치로 변신시켰지. 간다, 냉동빔! 컷! 아니 이건 보만다? 그림자 분신! 좋았어, 빗나갔쥬? 보만다, 너는 우리 물고기로 잡아주마. 악의 파동! 컷! 좋았어, 드래곤 뺐지. 음, 그래, 이거지 이거지. 아 맞다, 드래곤 체육관을 격파하면은 이로치 레쿠자를 준다는 전단지를 봤는데 진짠가요? 오, 이로치 레쿠자다! 당장 따라가! 좋았어, 배틀 걸었다. 메가 진화를 했잖아. 하지만 파크볼에 잡혔쥬? 좋았어, 그럼 빨리 미션 보상을 받으러 마을로 복귀해보도록 합시다. 오 박사님, 혹시 사이TV 영상을 미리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나온다네. 아니 그런 방법이? 아이 감사합니다 박사님. 좋아, 그럼 오늘 잡은 포켓몬을 이 포켓 디스플레이로 전시해볼게요. 설치하면 이런 식으로 미싱로로 보이는데 우클릭을 하면은 제 포켓몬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은 레쿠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검은색 이로치 포켓몬 파티를 모두 모았고요. 그럼 바로 미션 보상을 받아야겠죠? 어? 나 이상한 옷 벗겨졌다. 잠깐만, 이게 설마 이로치 블랙 사이 스킨? 아니 이건 그냥 검은색 수검댕이잖아. 눈 말고는 전부 다 검은색이네. 에, 나만 당할 순 없다. 헤헤헤, 오다가 오징어 몇 마리 좀 잡았죠. 오 박사님한테 장난 한번 쳐볼까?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큰일 났어요. 아니 사이군 얼굴이 그게 뭔가? 그건 말이죠. 예이, 지금이다! 으악, 사이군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인가? 끄끄끄끄끄. 저도 이거 오늘 미션 보상으로 받은 거라고요. 좋은 건 나누라고 배웠거든요. 그럼 오 박사님 안녕히 계세요. 그 다음 미션 때 두고 보자고.